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 놀이터입니다. 네, 오늘은 챕터 이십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무엇일까요? 말부터 한번 천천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대명사 하면 명사니까 명사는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가 있나요? 그렇죠. 명사는 문장 안에서 주어가 될 수도 있고요. 또는 뭐 목적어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보어가 될 수도 있고요. 뭐 누구누구의 뭐 해서 그의, 그녀의 해서 뭐 소유격으로도 사용될 수가 있겠어요. 그죠? 자, 그러면 관계한다? 이거는 연결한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A라는 문장, B라는 문장이 있어요. 이 문장을 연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죠? 그렇죠. 접속사라는 게 필요할 겁니다. 그죠? 접속사가 필요한데, 자, 그러면 두 개의 말을 합쳐보면 접속사의 역할도 하면서 문장 안에서 이런 주어나 목적어 등의 성분으로서도 역할을 한다. 그죠? 일 번과 이 번의 역할을 한꺼번에 하는 게 누구다? 관계 대명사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래서 보시는 것처럼 관계대명사절 안에서의 역할에 따라서 주격, 소유격, 목적격으로 구분할 수 있다. 즉 사용될 수 있다라고 보시고요. 자, 첫 번째 관계대명사절은 바로 앞에 나오는 명사, 즉 우리가 선행사라고 부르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부분 잠시 지우시고 보면, 자, 우리가 명사 형태를, 그쵸? 명사를 저희가 엔으로 표시했습니다. 그죠? 얘를 명사라고 하죠. 이런 명사를 뒤에서, 그죠? 관계대명사절이죠. 관계대명사절이 이렇게 수식을 해주는 형태, 그죠? 이거를 우리가 관계대명사를 찾아보시면 뭐 한정적 용법이라고 해요. 그죠? 자, 꾸며준다. 그죠? 수식을 해준다는 거예요. 이 명사의 성질을 얘가 꾸며주면서 얘의 의미를 한정시켜준다. 그래서 한정적 용법이라는 걸로 일 번을 설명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 두 번째, 우리가 서술적 용법이라는 것도 있어요. 자, 서술적 용법은 뭐냐면 마찬가지예요. 자, 앞에 선행사가 있었어요. 그쵸? 이 명사를 컴마 하고 나서 관계대명사절이 이어지는데요. 자, 그래서 컴마 이후의 관계대명사는 앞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하는 게 아니고 이 명사에 대해서 네, 부가적인, 부수적인 정보를 제공할 뿐인 거예요. 그래서 이 앞에 나오는 선행사에 대해서 어떠한 부수적인 정보를 제공한다, 서술한다 라고 해서 서술적 용법이다 라고 여러분이 어, 배우시게 될 겁니다. 서술적 또는 예, 계속적 용법이라는 말로 만나게 될 거예요. 관계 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뭐 이렇게 보시게 될 겁니다.
자, 요게 뭐를 닮았어요? 한정적 용법, 서술적 용법. 네, 이거는 그렇죠. 여러분이 앞서서 배우셨던 형용사의 용법 두 가지였습니다. 그죠? 형용사에서도 뭐 새 자전거 하면, 그죠? 이 바이크라는 명사가 있으면 명사를, 그죠? 앞에 나오는 이 형용사가 꾸며줄 수 있죠. 그죠? 자전거, 세상에 많은 자전거 중에서 새 자전거라고 자전거의 특징을 한정시키죠. 그래서 꾸며준다 해서 한정적 용법이라고 배우셨을 거고요. 또 예를 들어서 그 자전거는 새 자전거야 라고 하면 the bike is new 라고 하면 이 자전거에 대해서 서술을 하고 있죠. 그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 자전거의 성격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부가적으로 정보를 덧붙여 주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거를 서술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크게 보면 관계 대명사라는 거는, 그쵸, 형용사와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단 관계 대명사니까 앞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그쵸, 두 문장을 연결해야 되니까 접속사, 접속사의 역할도 하면서 대명사의 역할도 동시에 하더라. 그쵸? 네, 그렇게 이해하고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두 문장이 필요하댔어요. 그죠? A라는 문장, B라는 문장. 자, 두 문장을 연결하기 위해서, 그렇죠, 접속사가 필요하죠. 자, and가 있다고 보시고 and he lives in America. 이 부분이 이제 B번 문장이라고 볼게요. 자, 그러면 나는 있어요, 친구가. 그죠? 근데 그 친구가 같은 사람이에요, he가. 그죠? 자, 이 친구가 미국에 산대요. 자, 두 문장으로 표현할 수도 있지만 우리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때 우리가 이렇게 a friend와 he는 같은 사람을 내, 나타내니까 한 번만 쓰고 싶어요. 그래서 앞에 나온 이 명사 a friend가 예, 관계 대명사 절 앞에 온다고 해서 선행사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나는 친구가 한 명 있어요. 문장 끝났어요. 그죠? 근데 이 명사를 수식해 주는 건 누구다? 관계 대명사 절이에요. 즉, 명사를 수식은 누가 해줍니까? 형용사가 해주는 거죠. 그쵸? 그렇게 이해하시면 아, 왜 관계대명사절을 크게 형용사처럼 이해하면 되겠구나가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나는 친구가 한 명 있는데요. 이 친구는 어떤 친구예요? 설명해 주세요. Who lives in America. 자, 미국에 살고 있는 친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앞에서 a friend와 he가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관계대명사는 뭐다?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역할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한다. 그죠? 그래서 동사 앞에 누가 옵니까? 주어가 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앞에 선행사가 사람이고 그리고 주어일 때는 우리가 관계대명사 who를 씁니다 라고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주격 who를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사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요 두 번째 관계대명사 절의 영향, 이 말은 다른 말이 아니고요. 어, 앞서는 이 명사, 즉 선행사의 성격을 관계대명사 절이 이렇게 한정을 시킨다, 수식을 해주면서 꾸며주면서 한정시킨다라는 의미를 설명하고 싶은 거예요. 자, 쉽게 얘기해서 우리 제인의 친구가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다섯 명이라고 칩시다. 전체 친구가. 그래서 문장을 두 개로 볼게요. 첫 번째. 자, Jane's friends were beautiful 그랬어요. 자, 제인의 친구들은 beautiful, 예쁘다. 그렇게만 얘기하면 여기에 나온 다섯 명의 친구 모두가 예쁘다라는 뜻이 되겠죠. 근데 자, Jane's friends who came last night. 어젯밤에 왔던 제인의 친구는, 예를 들어서 이 다섯 명 중에서 어젯밤에 이렇게 두 명만 왔어요. 그죠? 요 두 명이 왔다고 했을 때 어젯밤에 온 그 Jane's friend가 were beautiful. 그죠? 그 말은 이 다섯 명 중에서 이 두 명이 beautiful 했다는 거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앞서는 명사의 성격을 관계 대명사가 한정시켜 주더라, 꾸며주더라 라고 해서 얘를 관계 대명사의 한정적 용법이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되셨나요? 자, 이 경우에 여러분한테 이제 문법에서 많이 묻는 게 주어 동사의 수일치를 가장 많이 묻습니다. 자, 그게 뭐냐? 선생님이 다시 표현을 좀 해주자면, 자, 여러분 시험에 가장 많이 물을 수 있는 형태가 주어 동사 수일치죠. 예, 영어에서 가장 기본인데요. 자, 관계대명사 앞부분을 이렇게 끊어주시면 동사가 브이원, 브이투라고 할게요. 동사가 주로 두 개가 나옵니다. 그죠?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누구예요? 결국 이 친구죠. 그죠? Jane's friends 이거기 때문에 자, 수일치를 시키면 예를 들어서 came이 어, 과거니까 표시가 안 나죠. 만약에 현재라고 하면 여기 come을 쓸래, comes를 쓸래 이렇게 물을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앞에 Jane's friends 복수죠. 복수니까 현재 시제라면 who come 이렇게 될 거예요. 만약에 이 말 last night이 없다면 who come first라고 합시다. 현재로 Jane's friend who come first, 좀 안 맞지만 먼저 온 그 제인의 친구는 자, 현재라면 are beautiful 뭐 이렇게 되겠죠. 자, 음, anyway 헷갈리실 텐데 다시 정리하자면 자, 선행사가 단수면 관계대명사 다음에 나오는 이 동사도 단수여야 된다. 왜? 왜냐하면 관계대명사는 앞에 나온 선행사와 같아요. 같으니까 앞에가 단수면 뒤에도 단수 동사를 써줘야 되고, 그쵸? 앞에 나오는 이 선행사가 복수면 마찬가지로 여기 나오는 첫 번째 관계대명사 이하에 나오는 첫 번째 동사도 단수명사, 아, 복수명사가 돼야 되겠죠. 네, 이 부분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시험에서 가장 많이 묻는 것 중에 하나가 주어 동사의 수일치죠. 그죠? 그래서 주어가 단수 동사일 때는 동사가 만약에 현재라면 뭐 s나 이에스를 붙인다. 그런 법칙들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주어가 복수이면 동사는 복수 동사, 동사를 쓴다. 그게 바로 주어 동사의 수일치를 묻는 문법 문제인데 이 포인트가 바로 관계대명사 절 속에서 많이 묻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동사에 이런데 브이 원 이런데 브이 투에 밑줄을 그어놓고 문법적으로 맞는지 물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아, 문장 안에서 주어가 뭔지, 아, 얘가 주어지, Jane's friend, 얘가 주어예요. 그래서 큰 덩어리로. 그리고 관계대명사 주격이라면 동사 다음에 해서 다음 동사 앞에까지를 묶어주십니다. 그럼 얘가 관계대명사 절이 되겠죠. 어쨌든 얘는 꾸며준다. 그래서 문장의 어, 큰 주어는 Jane's friend고 그리고 문장의 동사는 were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부터 먼저 비교해보면 Jane's friends 복수가 돼요. 그쵸? 복수가 되면 당연히 도, 그 동사도 was가 아니고 복수형인 were를 써야 된다는 거. 그죠? 그래서 주어, 동사 수일치 됐죠. 또 관계대명사 속에 있는 이 동사도 자칫 여러분이 놓치기가 쉬운데요. 관계대명사라는 거는 결국 앞에 나오는 선행사와 같은 사람을 가리키는 거잖아요. 그러면 앞에 선행사가 복수면 당연히 이 동사도 복수 형태가 와야 되더라. 네, 여기서는 지금 과거니까 came으로 썼지만 그렇게 해서 네, 선행사와 여기 나오는 브이 원, 브이 투가 모두 수일치가 되는지를 확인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문법 문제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실게요. 자, 앞에서 선행사는 그쵸, 관계대명사 절 앞에 오는 명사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이 명사의 종류에 따라서 뒤따르는 우리가 어, 관계대명사가 달라지겠죠. 자, 지금 뭐 세 개로 쭉쭉 나와 있는데요. 큰 걸로 한번 살펴보시면, 자, 다른 색깔로 해볼까요? 자, 선행사가 사람일 때 관계대명사 who를 쓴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선행사가 사물일 때 관계대명사 which를 쓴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선행사가 사람 플러스 동물 이거나 사람 플러스 사물 혼재되어 있는 경우에는 관계대명사 that을 쓴다는 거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사람, 사물 또는 사람과 동물 또는 사람과 사물이 함께 왔을 때 이렇게 선행사의 종류에 따라서 그쵸, 관계대명사 종류가 who, which, that으로 바뀐다는 거, 그거를 이제 인식을 하시라는 어, 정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일단 요 세 가지를 먼저 보시면요.
자, 선행사가 사람일 때 관계대명사 who를 쓰는데, 자, 문장 볼게요. 자, this is the boy. 자, 이 사람이 그 소년입니다. 어떤 소년인데요? 자, who speaks English well. 자, 어, speaks, 말하다죠. 그죠? 영어를 잘 말하는 그 소년이다. 이렇게 되는데요. 자, 보시면 speaks라는 동사 앞에, 그죠? 주어의 역할을 하는 게 필요해요. 그죠? 그래서 얘를 우리가 관계대명사 주격이다. 그죠? 그때 who를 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시제일치 볼게요. The boy 단수죠. 그러니까 동사 첫 번째 동사는요, speak가 아니고 speaks 이렇게 s가 붙는다는 거. 자, 선행사와 동사의 수일치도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행사가 사물일 때, 자, 볼게요. Uh, look at the house. 자, 이 집을 봐. 그랬어요. 자, 어떤 집인데, 자, 그 집은, 그죠? has many windows. 자, 많은 창문을 갖고 있는 집인 거죠. 그래서, 네, the house와 it이 같으니까 관계대명사 which를 써서 여기서도 뭡니까? 동사 앞에 왔으니까 얘도 주격으로 사용이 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많은 창문을 갖고 있는 집을 봐. 이렇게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선행사가 어떻게 됩니까? Look at the boy and his dog. 자, 사람과 동물이 함께 왔어요. 이 경우에는 반드시, 그렇죠, that을 써야 된다라고 했고요. 그 소년과 개 좀 봐. 얘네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That are running along the river. 그렇죠? Along the river 하면 강을 따라서 running, 달리고 있는 소년과 개를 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어, 선행사가 the boy and the dog 복수죠. 두 명입니다. 그죠? 둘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 관계대명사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이렇게 복수형이 된다는 거 챙겨두시고요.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동사 앞에 온 이 that은 아, 주격으로 사용이 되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행사가 사람, 사물에 관계없이 관계대명사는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위에 나오는, 그쵸? 어, who 대신에 여러분 여기 that을 쓰셔도 되고요. 어, which 대신에 that을 쓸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요거와 관련해서 하나 여러분께서 필기해 주셨으면 합니다. 반드시 관계대명사 that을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게 어떤 거냐? 선행사가, 그쵸? 관계대명사절 앞에 오는 명사라 그랬어요. 이 선행사가 아래 이 요소를 포함하고 있을 때, 그죠? 얘들을 포함해서 선행사로 딱 자리 잡고 있을 때는 뭐, 뭐다? 그쵸? 뒤에 반드시 관계대명사 that을 써야 되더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자, 선생님이 좀 외우기 쉽게 정리해봤습니다. 형용사의 최상급, 뭐 가장 많은, 뭐 가장 최고의, 뭐 이런 말 할 수 있겠죠. The best, the most, 뭐 the worst 이런 식의 최상급. 그리고 서수. 자, 예를 들어서 맨 처음에 하면 the first 뭐 이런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all 모두죠. Every 모두입니다. 그죠? 모두 아니면 some, any 일부분 조금씩이죠. 그 다음에 no 아예 없는 거요. 많거나 적거나 없는 거 이렇게 모아봤고요. The only 유일한, 상당히 그 의미를 제한합니다. 그죠? The very 하면 바로 그란 뜻이에요. 바로 그. The last 이거는 가장 마지막에 뭐뭐 할 이란 뜻이고요. 그래서 결국 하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뭐 he is the last person. 그는 가장 마지막에 할 사람이야. 뭐 to uh, make a mistake. 예를 들어서 뭐 실수를 할 가장 마지막 사람이야. 그 말은 절대 실수하지 않는 사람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 the last가 붙어서 그 의미를 아주 한정시킬 때, 그리고 뭐뭐 thing으로 끝나거나 무슨 body로 끝나는 말들 있죠. 이런 말들이 선행사로서 절 앞에 쓰이면 관계대명사는 반드시 that을 선택하자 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꼭 필기해서 여러분이 정리하시고요. 교재에 따로 없습니다. 문장 보실게요. It was the best novel that moves me greatly. 자, novel 하면 소설이란 뜻이고요. 얘가 명사죠. 자, 관계대명사 절 앞에 오니까 이거를 우리가 선행사라고 합니다. 그죠? 자, 이 선행사인데요. 요 형용사 꾸러미가 이렇게 수식을 해주고 있어요. 그죠? The best, 최상급이죠. 최고의 소설이었다. 그죠? 어떤 소설이냐면 that moved me greatly. 자, 나를 크게 moved, 감동시킨 소설이었다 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때 관계대명사 that이고요. 동사 앞에 오니까 얘는 주격이 되겠죠. 되셨나요? 자, 요거까지 어, 관계대명사 that과 관련해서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보셔야 될 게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인데요. 자, 우리 어, 강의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관계대명사는 두 가지 역할이 있다고 했죠. 그죠? 한정적 용법. 예, 지금까지 설명한 게 뭐예요? 앞에 나오는 선행사를 관계대명사 절이, 그죠? 형용사처럼 이렇게 꾸며줘서 얘의 성격을 한정시키는 거, 그죠? 제한하는 거, 그거, 그거를 이제 한정적 용법이라 볼 수 있고, 계속적 용법은, 그렇죠.
선행사가 있으면 컴마 그리고 나서 관계대명사절이 이렇게 이어질 거예요. 그래서 앞에 나오는 이 선행사를 관계대명사절이 부수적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네, 여기서 설명이 됐네요. 선행사 뒤에 컴마와 관계대명사가 함께 쓰이는 경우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고 부연 설명을 하는 용도이다. 즉, 반드시 필요한 필수 정보가 아니라 additional information, 그죠? 부연하는 그런 정보이더라. 그래서 이 컴마 이하의 관계대명사절이 빠지더라도 의미가 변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계속적 용법에서는 that이 쓰일 수 없어요. 즉, 컴마 다음에 that이 올 수가 없다는 거죠. 그죠? A번 볼게요. I know Tom. 나는 탐을 알아요. 컴마 who. 자, 탐은 is a doctor. 자, 그는 어, 참고로 의사입니다. 라는 뜻이고요. 이 부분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예, 부수적인 어, 정보라는 점. 자, B번은 그에 비해서 I know Tom who is a doctor. 자, 나는 의사인 탐을 알고 있어요. 그죠? 이 친구가 예를 들어서 뭐 탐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친구 중에 이름이 같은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여러 친구의 탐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죠? 의사인 탐을 알고 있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탐의 성격을 뒤따르는 어, 이 관계 대명사절이 한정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하자면 어, B번이 여기서는 한정적 용법이 될 것이고 A번이 계속적 용법이 되겠죠. 네. 자, 이번에는 격에 따른 분류인데요. 네, 저희가 관계대명사의 종류를 선행사와 그 격, 그죠? 주격으로 쓰였냐, 소유격으로 쓰였냐, 목적격으로 쓰였냐, 각각의 쓰임새에 따라서 분류된 표를 먼저 보고 나서 어, 위에 올라가서 예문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설명했던 거는 선행사의 종류에 따라서, 그죠? 사람이냐, 또는 사물, 동물이냐, 아니면 함께 쓰였냐에 따라서 주어로 사용되었을 때, 그죠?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를 썼고요. 앞에 선행사가 사물 또는 동물이 오면 which를 썼습니다. 그죠? 그런데 사람과 동물이 오거나 사람과 사물이 함께 왔을 때는 that을 썼어요. 그죠? 물론 that이 어, 사람이 선행사로 왔을 때도 쓸 수 있고 사물이나 동물이 선행사로 따로 왔을 때도 쓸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공부를 했는데, 자, 소유격이라는 거는 우리가 보통 해석하면 뭐뭐의 이렇게 해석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람이 왔으면 뭐 그의, 그녀의, 그들의 이런 식으로 어, 해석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또 선행사가 사물이나 동물이 오면 그것에, 그죠? 뭐 그거, 그 동물의 이런 식으로 해서 whose나 of which 둘 중에 어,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함께 왔을 경우에는 소유격이 따로 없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목적격은 당연히 관계대명사 절 속에서 무슨 역할? 목적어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뭐뭐를, 을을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줄 수 있고요. 자, 앞에 선행사가 사람이면 목적어로서는 whom을 쓸 수도 있고, 그게 앞으로 튀어나와서 who가 될 수도 있어요. 네, 일단은 복잡하니까 whom으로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선행사가 사물이나 동물일 때 역시 목적격으로 which가 사용될 수 있고요. 네, 어, 그리고 사람, 동물 함께 또는 사람, 사물 함께 왔을 때 역시 that을 쓸 수 있다는 거. 네, 요 표는 문장을 보시면서 자연스럽게 익히실 수 있습니다. 자, 주격부터 볼게요. 그쵸? 주어로 사용되니까 우리가 주격이라고 했어요. 그죠? 자, Jane is a student. 자, Jane은 입니다. 학생입니다. And she likes reading comic books. 그리고 그녀는 좋아합니다. 만화책 읽기를 좋아합니다. 네, 여기에서 그렇죠. student하고 she가 같은 사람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반복하지 않고 한 번만 써주고 싶고요. 물론 접속사 역할도 같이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역할을 하는 게 뭐다? 관계 대명사인데 앞에 나오는 선행사가 사람이다. 그러면 여러분은 who나 whom을 선택하면 되겠죠. 근데 이거의 역할이 뭡니까? 동사 앞에 와서 주어의 역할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주격 who를 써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읽어보시면요. Jane is a student. Jane은 학생인데요. 어떤 학생이에요? Who likes reading comic books. 그죠? 만화책 읽기를 좋아하는 학생입니다. 그래서 이 Jane의 성격을 어, 만화책을 좋아한다 라고 한정을 시켜주고 있죠. 자, 두 번째는 소유격, 그죠? 소유를 나타내는 관계대명사, 뭐뭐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I met a boy. 나는 어떤 소년을 만났어요. And 그리고 his name, 그 소년의 이름이 되겠죠. 그래서 his name is James가 되겠습니다. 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접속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하나로 합치는데 I met a boy, 나는 소년을 만났는데 그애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Whose라는 소유격을 써야 되겠죠. Whose name, 그의 이름은 is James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름이 제임스인 소년을 만났다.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죠? 소유격 자리에 그죠? whose를 넣기만 하시면 되겠네요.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어로 사용된 겁니다. You will like the movie. 너는 좋아하게 될 거야. 그 영화를. 그죠? I like it. Uh, I saw it yesterday. 나는 그 영화를 어제 봤어요. 자, and가 있다고 보면, 자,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우리가 관계 대명사를 쓰면 되겠죠? You will like the movie. 자, which I saw. 나는 봤다. 어제. 뭐가 빠졌어요? 목적어가 빠졌죠. 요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우리 관계대명사는 그쵸, 접속사의 역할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앞에 나와서 목적격이다 이렇게 표시해 주고 있는 거예요. Which I saw yesterday. 내가 어제 봤던 영화를 좋아하게 될 거야. 네, 이게 목적격 관계대명사였습니다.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생략 가능. 거의 많이 생략해서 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이론을 정리해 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